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신남 서른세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기사가 별로 없어요. 열 개? <laughs> 뭐 최대한 제가 기사를 줄인 건 아닌데, 어, 여러분들한테 좀 필요한 부분만 좀 소싱을 하다 보니까 열 개밖에 없으니까 간단하게, 음, 때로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업 뉴스입니다. 일 번 다음 타깃은 공작기계와 탄소 섬유. 음, 지금 시점에서는 약간 좀 화이트리스트 배제된, 그래서 산업에 미치는 영향에 관련된 기사가 살짝 사그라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 예의주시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건 일본이 왜 화이트리스트를, 어, 한국을 배제시켰는지와 그 다음에 배제시켰을 때 어떤 산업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다음 타깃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한국 경제 또 다른 급소 무엇이냐? 일본의 다음 타깃은 공작기계와 탄소섬유다. 자, 화이트리스트 한국 배제 디 마이너스 사 일. 자, 이때가 언제냐면 칠월 이십구일이니까. 일본 언론, 일본 피해는 적고 한국이 타격받을 것이다. 추가 제재 품목 예상 잇따라. 자, 한일 알씨이피 양자회의 평행선 달린다. 안 좋다는 거죠. 삼십일일엔 양국 의원연맹 면담. 내달 이일 각의 한국 배제 강행. 대일 수입 의존도 높은 품목. 우린 이게 중요하니까. 자일렌, 그 다음에 씨엔씨, 사진 영화용 재료, 평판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그 다음에 톨루엔, 철 및 비합금강 중후판, 비합금강, 비합금강 중후판, 도료 등 비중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들은 다 나와 있네요. 자, 일본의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이 탄은 공작기계 탄소섬유가 될 것으로 보인다. 이 두 품목은, 음, 지난 사일부터 수출 규제가 시작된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세 개 소재에 이은 우리 경제 또 다른 급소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작기계, 공작기계, 그 다음에 탄소섬유라고 합니다. 관련된 그 기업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자소서 쓸 시점에 과연 어떤 영향을 좀 미치고 있는지, 실제 또 타깃이 됐는지 여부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유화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는 쪽이죠. 특히나 이공계 친구들, 석유화학 친구들은 잘 알지만, 화학공학과 친구들은 잘 알지만, 음, 인문계 친구들이 이런 쪽에 이제 해외 영업이나 기술 영업 들어가려고 하면 힘들어하죠. 이런 부분만 이해해 주면 돼요. 자, 어떤 내용입니까? 바로 효성이 나왔습니다. 자, 프라다도 효성 스판덱스로 만들어서 유럽시장 공략 거점이다. 섬유의 반도체라고 하네요. 스판덱스 실. 가래떡처럼 동시다발로 뽑는다. 굵기와 광택 따라 서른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하네요. 음, 이탈리아랑 스페인 등 천칠백 곳에 공급한다. 조현준 회장 글로벌 경영 가속, 그룹 매출 칠십 퍼센트 해외에서 번다. 이건 뭐 홍보팀의 기사고요. 자, 재계 글로벌 신경영에서 효성 터키 공장을 가다. 음, 읽어볼까요? 스판덱스는 뭐냐? 석유 화합물인 폴리우레탄 합성 섬유를 뜻한다. 인문상용계 분들이 이거 외울 수 있잖아요. 어, 기존 고무실에 비해서 약 세 배 강도를 보인다. 또 원래 길이의 다섯 배에서 일곱 배나 늘어났다가 원상 회복률이 구십칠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신축성이 좋다. 그래서 이건 섬유의 반도체라고 불리는 고부가가치 기능성 섬유고 어디에 쓰이겠어요? 수영복, 란제리, 스타킹, 청바지 등 다양하게 활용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유럽은 패션과 섬유 시장을 리드하는 유명 브랜드가 집결한 프리미엄 시장이다. <coughs> 죄송합니다. 까다로운 품질과 기술 수준을 요구하는 유럽 고객 눈높이에 맞춰 안정적인 공급망을 갖추는 게 중요하다. 효성은 터키 현지 공장을 통해서 직접 만드니까 물류비 절감되겠죠. 신제품 개발과 고객 서비스 지원에도 탄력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사실 탄소 섬유를 지원하려고 하는 분들이 뭐 태어나면서부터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효성도 써야 된단 말이지. 근데 효성에는 뭘 만드냐면 스판덱스를 만드는데, 그럼 스판덱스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게 기업 분석이에요. 이 스판덱스를 어디에다 팔아먹느냐가 기업 분석이에요. 공장이 어디에 있느냐가 기업 분석이에요. 그럼 왜 그 공장 거기에 있느냐가 기업 분석인 거죠. 그럼 이후에는 무엇을 먹고 살 것인지, 이걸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가 기업 분석이에요. 오케이? 이 정도만 알면 된다는 거죠. 인문상용계 아무리 이 기술에 대해서 모른다 하더라도 효성 스판덱스, 스판덱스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 들으면 알잖아요. 그럼 됐어요. 그럼 이후에 스판덱스가 또 어디에 쓰이는지 파악할 수 있겠죠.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나아가면 아무리 어려운 것들이라도 내가 기술적인 메커니즘은 이해 못할 수 있어. 하지만 이걸 가지고 어떻게 제품을 만들어내고 어디에 팔아먹으려고 하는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취업 뉴스. 은행권에 부는 특성화고 바람. 바람이 좀 세게 불었으면 좋겠네요. 자, 인성 갖춘 직무형 인재 모셔요. 우리은행 올해 팔십 명 채용 계획, 학교장 추천자 대상으로 선발. 금융 자격증과 외국어 능력 우대. 왜? 볼 게 없으니까. 내달 오일까지 홈페이지 접수. 국민신한 하반기 공채 검토, 금감원도 특성화고 전형 진행. 음, 그냥 뭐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 되는데, 인성 갖춘 직무형 인재 모셔요. <laughs> 둘 다 다 요구하는 거네. 그렇죠? 고등학생한테 인성도 갖춰야 되고 직무도 갖춰야 되고. 인성은 뭘로 보겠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파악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채용 담당자야. 여러분들이 실무자로서 평가자란 말이지. 뽑아야 돼. 인성을 뽑아야 돼. 어떻게 하겠어요? 이 친구의 성실성을 보겠지. 그럼 뭐예요? 학교 빠지지 않았는지, 성적 좋은지 안 좋은지 백으로 돌아간다고요. 원점으로 돌아간다고요. 직무형 인재 모신데 고등학교 애들이 무슨 직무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봐요? 자격증 있는지 없는지 보죠. 그게 잘한다 못한다의 그런 논리가 아니라 그래도 이 정도를 갖춘 친구라면 어느 정도 말귀는 알아듣겠구나. 그래도 이 정도를 갖고 있는 친구라면 어느 정도 관심은 갖고 있겠구나. 제발 여러분들 취업 준비하실 때 무슨 이상한 것, 무슨 대단한 것이 있는 것인 마냥 생각하시고 접근하지 마시고 뻔하다니까요. 음, 여러분들의 인성을 보여줄 수 있는 내용, 여러분들이 직무적으로 요-, 어, 요구할 수 있는 내용들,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 파악하면 답은 뻔해요. 음, 그러니까 제발 기본에 충실하셔서 여러분들이 그런 무기들을 갖고 있다면 마구마구 쓰면서 막 집어넣어요. 음, 많이 될 거야. 근데 그게 안 되는 분들이 문제잖아요, 사실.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이 필요하고, 그런 분들은 서류 전형이 조금 힘들 테니까 면접 때에 제대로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해야 될 겁니다. 아무튼 제가 이번 하반기 때 내내 또 강조할 Back to the Basic이긴 한데, 어, 이런 기사들 보면 여러분들은 어, 또 무엇이 있나 찾아보겠지만 결국 답은 똑같다고요. 오케이. 자, 네 번째입니다. 전략입니다. 엠에스의 이유 있는 전성기, 마이크로소프트. 음, 현재 세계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회사는 아마존, 애플, 구글, 페이스북 같은 쟁쟁한 유니콘이 아닌 소프트웨어 산업에서 가장 오래된 회사 중 하나인 엠에스다. 음, 이런 소프트웨어들은 이미 오래전에 출시된 것이고 엠에스의 찬란한 과거의 업적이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엠에스는 시대를 마감한 공룡이었다. 하지만, 하지만 엠에스는 다시 살아났다. 첫 번째, 당시 수익원이었던 윈도우를 중심으로 한 소프트웨어 판매 중심의 비즈니스 모델에서 다양한 플랫폼에서 엠에스 제품을 요즘 유행하는 거 구독하는 사업 모델로 바꿨다. 어떤 부분인지 파악하시고요. 둘째, 매출과 수익은 과거의 노력에 대한 평가 지표일 뿐이고 현재와 미래에 대한 지표는 사용자와 사용량이라고 선언하고 이를 직접 실천하여 회사의 모든 구성원을 미래지향적으로 움직이게 한 리더십이 있다. 어려운 내용이다 이거. 아무튼 저는 무엇보다도 그런 뭐 리더십은 여러분들 관점에서 뭐 크게 가져갈 것이 없다라고 한다면 저는 음, 어, 구독경제, 도대체 이쪽 엠에스는 어떤 이유 때문에 다시 한번 살아났고 시가총액 일 위가 됐는지 파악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기사 봅시다. 어, 전 이거 보고 되게 좀 진짜 기발하다 생각했어요. 에스케이텔레콤의 기발한 승차 공유. 어, 회사에는 거의 이제 업무용 차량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업무용 차량들이 사실 주말엔 다 잠자고 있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임직원들한테 쓰게 만들어주는 거죠. 잠자는 회사차 빌려 타세요. 에스케이티의 기발한 승차 공유. 직원들 상대로 삼백팔십 대 렌트, 퇴근 후 주말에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이 주차장에서 잠자고 있는 업무용 차량을 직원들이 개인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공유 경제 실험을 시작했다. 주차장에서 놀고 있는 업무용 차량을 직원들이 함께 쓸 수 있도록 한다는 의미에서 진정한 의미의 승차 공유 실험이라고 부를 만하다. 어, 좋네요. 근데 좀 비싸더라고요, 이게. 음. 아무튼 괜찮은 내용인 것 같고요. 에스케이가 아무래도 사회적 가치를 좀 얘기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도 나온 것 같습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가전산업 엘지 신가전의 힘, 음, 세계 가전 일 등 조성진 부회장 사 년 전 다짐이 현실화됐다. 이 분기 가전 매출이 천육조 원 돌파했다. 영업이익률도 십이 퍼센트 달해. 음, 스마트폰 티비 사업은 좀 부진했다.
자, 보세요. 엘지전자는 이 분기 연결 기준으로 매출 십오조, 영업이익 육천오백이십삼억 원, 삼성전자의 딱 십분의 일 정도죠. 이유가 중요해. 적자가 계속되고 있는 스마트폰, 음, 영업이익이 작년 이 분기의 절반 수준으로 늘어난 티비 때문에 전체 실적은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지만 다른 것들이 이제 방어해 주는 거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의 전통 가전, 또 공청기, 건조기, 의류관리기, 트롬이죠. 무선 청소기 등 신가전 판매 호조라는 겁니다. 음, 티비와 스마트폰 사업은 부진을 면치 못했다. 스마트폰은 뭐 그렇다 치고 티비, 에이치이죠. 글로벌 티비 수요 감소, 중국 업체 약진으로 인해서 경쟁이 심화됐고 또 마케팅 비용이 많이 쓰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에 비해서 거의 오십 퍼센트나 줄어들었네요. 음, 엘지전자는 아마 하반기 때 여러분들 인문, 상경, 뭐 이공, 자연 모든 분들이 다 쓰실 겁니다. 또 뽑아야 될 거고요. 그래서 항상 엘지전자 실적에, 어, 여러분들이 탁, 음, 신경을 좀 쓰고 계십시오. 유통산업, 벼랑 끝에 대형마트, 이마트 뭐 최초 적자 났다고 하고 뭐 난리 났죠. 벼랑 끝에 대형마트 삼백육십오 일 최저가, 이마트 매일 최저가 선언, 커피 한 잔 값 와인도 내놔. 하, 이거 팔아갖고 되나? 홈플러스는 이커머스 강화한다. 롯데마트는 자체 브랜드 재편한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대형마트들이 올해 들어 내놓은 자구책, 이거 이게 안 돼. 오케이. 이게 중요하죠. 이마트 어떻게 먹고 살 건데 전문점 사업 개편한다. 일렉트로마트나 삐에로 쇼핑 추가 출점. 삐에로 쇼핑 여러분들 계속 하는 게 맞습니까? 가격 할인 강화, 매달 신선식품 등 할인 행사, 십일월 실시하던 블랙 이후 행사 사월에도 개최. 할인을 계속하면 좋긴 좋은데 소비자들이 할인 아닌 때 싸게, 사겠습니까? 그 문제가 있는 거죠. 홈플러스 해외 소싱 강화한다. 창고형 할인마트 성격 추가, 이게 뭐예요? 트레이더스죠 뭐. 가격 배송 서비스 강화한다. 롯데마트 자체 브랜드 구조조정, 그 다음에 가격 할인 행사 뭐 이런 것들을 좀 펼친다 하는 내용이고요. 어, 실적 삼성전자 갑시다. 어, 그래서 벼랑 끝에 대형마트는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각사들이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좀 보시고요. 보시고요. 음, 그 다음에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과연 유통 쪽이 사실 좀 채용 규모를 많이 가져가 줘야 되는데 소화를 좀 못할 것 같고요. 일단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음, 안타까운 그런 사실이 좀 안타까운 그런 현상이 좀 발생할 것 같은데 좀 지켜보자고요. 아무튼 장사가 정말 엄청나게 안 됩니다. 삼성전자 실적 하반기 예측도 어렵다. 회복 못한다. 음, 반도체 부진에 일본 보복도 겹쳤다. 주주환원책 발표 미룰 정도다. 일본 규제 영향 가늠 못하지만 시장 상황 따라 탄력적 대응한다. 음, 자, 디램의 불황, 일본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세계 소재 수출 규제, 그 다음에 일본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 배제 가능성 뭐 했죠. 미중 무역 분쟁 등 대외 불확실성이 산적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아까 엘지전자가 영업이익 육천억이었잖아요. 삼성전자 딱 열 배, 육조 육천억 원 음, 이라고 합니다.
어, 반도체가 삼조 이천억 원, 디스플레이가 일조 원, 씨이 음, 육천억 원, 아이엠이 이조 천억 원. 반도체가 항상 일 등, 그 다음이 아이엠이죠. 스마트폰 통신장비, 그 다음이 디스플레이, 음, 그 다음에 씨이죠. 음, 엘지전자 반대죠. 자, 어, 아이엠 부분은 갤럭시 노트 텐이나 폴더블 폰 등으로 이제 삼 분기 땐 좀 영향이 좀 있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반도체죠. 대내 불확실성이 크게 확대된 상황에서 삼 분기에 큰 폭의 회복 실적 거두기 어려울 것입니다. 라는 겁니다. 자, 요거 한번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기사도 한번 볼게요. 반도체 영업이익률이 이십일 퍼센트. <laughs> 이것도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근데 오 년 만에 최저래요. 사업 부문별 이 분기 실적 나왔네요. 애플 보상금 일회성 수익 빼면 일 분기보다는 오히려 뒷걸음질한 거다. 스마트폰 부진, 티비 가전은 선방했다. 스마트폰은 다 안 팔렸네요. 삼성이나 엘지나. 자, 영업이익. 자, 반도체 삼 점 사에서 삼 점 이 예상이긴 한데, 디스플레이 일조 원, 티비 가전 육천억 원, 통신장비 이 점 일 조. 음, 쭉 역시 보시고요. 이 분기 실적의 특징, 반도체랑 스마트폰의 부진, 디스플레이의 소폭 회복, 티비 가전의 선전. 삼성전자 실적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큰 사업은 반도체다. 그쵸? 뭐 이런 부분들. 반도체 시장이 호황을 타고 업체들이 생산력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글로벌 정보통신기술 업체들의 데이터 센터 투자 지연, 중국 경기 둔화, 무역 마찰에 따른 불확실성 증가, 음, 이런 걸로 좀 줄었다라고 얘기하네요. 아무튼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삼성이 뿌린 내용이니까 한번 좀 보시죠. 다음에 전략, 할리스 매출 두 배, 비결은 땡땡땡땡, 빅데이터다. 소비자 구매 패턴을 분석했다. 고급 커피 수요 확대 예측, 원두 로스팅부터 매장까지 자체적인 커피 시스템 강화, 주요 상권 직영점 진출 늘려 브랜드 노출 인지도 높였다 라는 겁니다. 사모펀드가 인수하면 다 성공하죠. 뭐 또 팔아야 되니까. 폭풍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 왜? 빅데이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음, H맵 프로젝트가 있다네요. 어, 할리스 H를 딴 H맵이란 원두부터 매장까지 자체적인 삼백육십 도 커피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할리스 커피의 경영 전략이다. 할리스 커피의 활약은 국내 커피 시장이 포화 상태에 도달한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는 시점이라 더욱 돋보이는데요. 음, 할리스 커피는 양적 팽창이 질적 성장으로 돌아설 것이라 예측하고 커피 맛에 집중하기로 했다. 그 다음에 어, 또 하나는 주요 상권에 할리스 커피를 입점시켜 브랜드 노출을 극대화하는 것이다.
음, 그래서 할리스 커피는 멤버십으로 소비자 구매 패턴과 라이프스타일 빅데이터를 분석해 메뉴 개발에도 반영하고 있다. 스타벅스는 못 이길 겁니다. <laughs> 빅데이터 아무리 써도. 규모의 경제이기 때문에 플랫폼 싸움이죠. 오케이. 마지막 열 번째 토론 면접 오랜만에 나왔네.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뭐 난리가 났죠. 항상 그러는 것 같아요. 자, 반대 입장입니다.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하면 안 된다. 분양가를 막아두면 안 돼. 부동산 시장 안정 단기 처방이야. 결국엔 로또 분양 투기 등 혼란으로. 왜? 땅값을 막아놨으니까 싸게 분양하면 나중에 옆에 있는 시세 따라가니까 땅값이 오르겠죠. 결국에 아파트 값이니까 안 된다는 거죠. 단기적으로만 단기 효과 볼 것이다. 하지만 찬성. 음, 선분양 시 소비자 보호 기능, 주택시장 불평등 해소 효과. 아하. 저는 부동산학과 출신으로서 음, 저는 이렇게 인위적으로 좀 개입한다라고 하는 것은 음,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무튼 저는 반대 입장이긴 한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가격은요, 휴대폰도 그렇고 어, 부동산도 그렇고 어, 시장 경제에 맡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정부가 개입해서 부작용을 막는 부분은 괜찮은데 인위적으로 어, 어떤 정책의 효과라든지 아니면 단기적인 어떤 처방을 위해서 한다는 건, 이게 만약에 효과가 있었으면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데 풀어주고 또 다시 묶고 풀어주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사실. 부동산 전, 부동산 정책의 일관성은 좀 보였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남겨두고 여러분들은 찬성과 반대이신지 어느 쪽이신지 궁금합니다. 오케이, 열 개의 기사니까 아주 좋네요. 음, 점점 점점 기사는 늘어날 것이고요. 이제 하반기 공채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고 제가 가급적이면 또 하나의 실험을 해서 빨리 여러분들과 얼굴을 맞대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취신남도 빨리빨리 제가 처리할 테니까 여러분들 잘 준비하고 계셨을 테니까 얼굴 뵙는 그날까지 열심히 준비해 주시길 바라며, 얼굴도 보이지 않고 이렇게 신문만 띡띡 올려놓는데도 불구하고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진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릴 수 있는, 조금 발언은 세더라도 도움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계속 직업방송에 나오고 있으니까 직업방송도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